아닙니다. 제가 오늘은 또 무엇을 해볼 거냐면은 화장실에 막 가끔씩 뜨거운 물로 샤워하다 보면은 막 화장실 안에 되게 막 뜨거워지잖아요. 약간 막, 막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막 거울이 막 잘 안 보이게 되고 약간 그렇잖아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오늘은 화장실에서 사우나를 즐겨보기로 했습니다. 뭐야? 엄마 아빠가 가구를 구매하셨는데 그거 설치할 때까지 못할 것 같아요. 이따 봐요! 여러분, 제가 좀 급하게 컨텐츠를 준비한 게 이거거든요. 근데 지금 아저씨들이 가구를 설치하시고 저는 편의점에 식혜랑 계란까지 사서 와서 이제 제가까지 다 준비해놔야 돼요. 아저씨들이 다 가시고 식혜하고 계란을 사서 그 다음에 해야 됩니다. 학원 가는 시간이 좀 애매해서 학원 샀습니다. 이제 가서 사우나만 즐기면 됩니다. 기. 사우나 만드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냥 물을 제일 뜨거운 거를 틀어주면 돼요. 이러면 되는데 이제 물을 그냥 틀어놓으면 물때가 아깝잖아요. 그래서 물을 받으면서 뜨거운 물을 틀어요. 네. 틀어놓고 이따가 사우나를 잘 즐긴 다음에 여기서 땀을 다 닦은 다음에 그리고 나가면 일석이조잖아요. 사우나도 즐기고 온탕도 즐기고. 어, 길 한번 여기 증기가 다 찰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약간 뿌옇게 될 때까지. 환풍구를 할 때 환풍구 절대 켜놓으면 안 돼요. 그러면 안에가 안 따뜻해져요. 기다리면서 햇빛을 쬐며 이렇게 책을 한 권 읽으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예. 어, 이렇게 뭐하냐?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아, 아, 안 해, 진짜. 제가 아까 잠깐 확인했는데 다 된 것 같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와, 대박! 지금 카메라에 잘 안 담기는데 지금 잘 보이던 유리가 지금 저렇게 됐어요. 안에 지금 엄청 따뜻하거든요. 식혜하고 계란 나가지고 바로 들어가서 먹을게요. 와, 진짜 대박. 완전 대박이. 와, 진짜 찜질방이다. 대박. 우! 편의점에서 급하게 사온 식혜와 계란. 아, 지금 완전 뜨끈뜨끈해요. 지금. 뒤에서 뜨거운 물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식혜 먼저.
아, 와, 미쳤다 진짜. 너무 좋다. 아까 문을 열었다 닫아가지고 지금 뜨거운 연기가 지금 살짝 밖으로 나왔는데 조금 있으면 또 괜찮아졌어. 계란. 왜 이렇게 안 깨져 이거? 돌이야 이거? 헉, 됐다. 근데 이건 머리에 깨야 되는데 제가 반숙란을 한 번, 한두 번 먹어본 게 아니어서 머리에다 내리치면 사람 죽어요 진짜. <laughs> 진짜 겁나 아파요. 제가 한 두 번 내리쳤는데 아, 안 깨져가지고. 오. 계란의 이 자태가 하나씩 둘씩 나오고 있어. 근데 이게 약간 편의점에서 파는 계란을 끝내기 전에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여기서 먹고 <laughs> 완전 지금 후끈후끈해요 지금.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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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덥다. 아. 이게 찜질방 하면 딱 이거 써줘야 되는데 이거 안 쓰고 끝내버렸잖아. 아. 아, 너무 좋다. 그러면은 찜질방에서 재밌게 이렇게 후끈후끈하게 놀고 계란이랑 식혜도 맛있게 먹었겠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조금만 더 이따 나가야겠다. 아, 좋다 진짜.